평택시가 내년도 예산안을 편성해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일본의 수출규제 등으로 수입이 줄면서 긴축 예산을 편성했는데요. 예산을 어떻게 편성했는지 자세한 내용 이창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와 반도체 산업 불황의 여파가 평택시 재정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삼성과 협력업체의 법인 지방소득세가 올해보다 칠백억 원 정도 줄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긴축 예산으로 내년 예산안을 편성했습니다. 평택시가 편성한 내년도 예산안은 지난해보다 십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일조 팔천삼백육십육억 원입니다. 하지만 국도비 보조금 등 의존 재원이 증가하면서 쓸 예산은 부족한 상태입니다.
자체 수입은 감소할 전망이나 국가 확정재정 정책 기조에 따른 국도비 보조금 및 지방 재정분권에 따른 지방세, 소비세 등의 증액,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공원 등의 조성을 위한 지방채 발행 등으로 일반회계 세입 규모는 십 점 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평택시는 따라서 삶의 질 개선에 필요한 시급한 사업에 예산을 집중 편성했습니다. 분야별 내년도 예산안을 보면 사회복지와 보건 분야가 오천이백오십사억 원, 미세먼지 저감 등 환경 분야 천사백삼억 원, 도로교통 분야 천오백팔십사억 원, 교육 분야 삼백구십삼억 원을 각각 편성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 분야에는 육백육십구억 원을 편성했고 도시개발 분야 천이백팔십삼억 원, 농림해양 분야 팔백사십일억 원, 중소기업 분야 삼백삼십억 원, 공공행정 분야 칠백팔십구억 원 등입니다. 평택시는 예산이 부족한 만큼 긴축 재정을 운용해 시민에게 필요한 곳부터 예산을 투입하겠다는 생각입니다.
시급한 주요 시책과 사업 위주로 편성을 하였으며 재정지출의 엄정한 관리를 위해 세출 구조조정 및 선심성, 낭비성 지출 억제, 경상경비 절감 등 예산의 효율성 제고에 노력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예산 절감을 추진하고 한정된 재원의 합리적 배분으로.
한편 평택시는 지난 구월 반도체 시장 침체에 따라 내년 지방소득세 감소가 우려된다며 긴축 재정을 선언했습니다. 티브로드뉴스 이창호입니다.